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우리가 이 포켓몬빵을 해서 이번에도 우리 이 포켓몬빵을 해볼 거예요. 근데 제가 포켓몬빵을 먹어보니까 뒤에 보면 포켓몬볼이에요, 색깔이. 그래서 제가 이번엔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를 먹어볼 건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약간 치즈케이크인데 제가 이 피카츄 말고 포켓몬 말고 이 뽀로로, 이거는 우유예요, 우유. 여기 아주 자세히 보시면 돼요. 제가 손을 넣어서 봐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하얀색은 잘 안 보여서 제가 손을 넣어서 보여드려요. 촉촉한 케이크. 이건 우유 맛인데 이거는 치즈 맛. 촉촉 치즈. 이게 진짜 맛있어서 제가 이걸 점심에도 먹고 지금 저녁이거든요. 제가 지금 저녁에 먹는 거예요. 이게 점심에 먹어서 좀 질릴 수도 있는데 이 피카츄는 좀 맛있는 빵 같아서 먹어보려고요. 근데 저번에 파이리를 올렸었잖아요. 파이리는 제가 너무 매워서 못 먹어갖고 다른 사람이 먹었는데 엄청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파이리를 한 번 더 사보려고 해요. 어떤 맛이 날까요? 과연? 이건 좀 평범해요. 좀 맛있진 않아요. 점심에는 좀 맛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평범해요. 저는 한 입만 먹고 이제 안 먹겠습니다. 이제 이거 전체는 또 다른 사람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이게 여기 뒤에 보시면 제품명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제품명 옆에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네, 촉촉 치즈케이크 써있어요. 그리고 이 빵이 3입 거잖아요. 3입. 그럼 저는 한 입 먹고 이걸 보겠습니다.
아, 내루미 같은데. 딱 살짝만 보겠습니다. 응? 크랩! 이 크랩이 킹크랩으로 진화하는 거예요. 크랩이 나왔어. 빵이 너무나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나중에 로켓단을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거나 아니면 로켓단으로 돌아올게요. 안녕!